어떤 기도는 응답받기까지 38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다리가 움직이지 않던 한 사람이 새 운동화를 신고 걸을 수 있다는 믿음을 품고 38년 동안 기도한 끝에 응답받기도 합니다. 38년이라는 긴 시간이 지나도 자신의 생각과 하나님의 때가 다르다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여러분에게도 주시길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에서 병든 사람들을 고치신 것처럼 오늘날에도 충분히 치유하실 능력이 있음을 믿고 기도해 보세요. 때로는 반복해서 기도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만져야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 영광이 돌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이미 하신 일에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을 갖도록 합시다. 디모데전서 4장 14절에서 말하듯이 여러분이 받은 은사와 축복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영적 신분을 기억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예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믿음이 아니라 여러분의 믿음입니다. 하지만 기도받는 이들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도록 도와주세요. 마태복음 6장 33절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 그분의 사인이 여러분을 따를 것입니다. 우리의 동기가 사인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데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이들의 간증은 여러분의 믿음을 키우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5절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친구로 삼아 비밀을 나누시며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는 기쁨과 동시에 세상을 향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복음을 전하며 그 과정에서 느껴지는 하나님의 마음에 귀 기울이세요. 예수님의 보혈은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없습니다. 그 은혜를 헛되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 합당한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모든 인류를 위해 충분하고 온전한 제물이 되셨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구하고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 나아가세요. 성령님께 늘 감사하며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